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민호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자, 지금 소폰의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 상태입니다. 자, 서서히 거래량이 실려주면서 수급이 쌓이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추가적인 진입을 한다거나 아무 정보 없이 매도를 한다거나 혼자서 매매를 진행하게 된다고 한다면요, 큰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대이기도 합니다. 절대적으로 위험한 구간대이기 때문에 민호 정보 듣고서 무조건 진입을 하셔야 되고요. 또 무조건 정확한 정보 가지고서 대응을 해주셔야 큰 목표, 큰 수익 가지고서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알려드릴 정보는 소폰의 세력들한테서 어렵게 받아온 긴급 정보인데요. 자, 현재 소폰 같은 경우에는 뭔가가 보이시죠? 자, 이쪽 부분대가 바로 50원대 라인인데 이 50원대 라인은 무조건적으로 뚫어주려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자, 하지만 이때 조정을 맞으면서 내려오고 있는 상태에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러한 모습만 본다고 한다면 세력들의 의도적인 조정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자, 이후 폭등이 나오더라도 민호정보 받고 나서 폭등 매도가에 무조건 빠져나가지 못한다면 바로 폭락으로 손실 커질 수도 있겠죠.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안일하게 혼자 해봐야지 이런 생각 절대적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의 돈은 그만큼 소중합니다. 자, 민호정보 받고 나서 안전하게 진입 혹은 매도 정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내용은 소폰 관련한 급비 정보이면서 소폰 홀더분들이라면 무조건적으로 알고 있어야 하는 정보이기도 합니다. 자, 현재 가장 부유한 나라 바로 중동이죠. 자, 이 중동에서도 두바이, 이 두바이에서 어렵게 입수한 긴급 정보인데요. 자, 현재 소폰에 두바이의 대형 고래들이 매집을 진행을 할 것이다라는 급비 자료가 넘어온 상태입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정보를 알려드릴 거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현 시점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가 어디일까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이 중동이죠. 자, 그 중에서도 이 두바이가 암호화폐 타워를 지어가면서까지 이 코인 사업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 글로벌 암호화폐 허브 1위 이 두바이에 이 러시아가 암호화폐 재산을 은닉을 했다라는 소식까지 전해지고 있는데요. 자, 그 금액은 자그마치 10조 원대 규모의 재산을 은닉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 그럼 이 10조 원대 규모의 재산, 즉 메가톤급 고래가 움직이게 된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세계 1위의 허브인 이 두바이에서 러시아의 10조 원대 금액이 혼자서만 움직일 수가 있을까요? 절대 아니겠죠. 더 큰 금액이 움직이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두바이에서는 25년 1분기까지 암호화폐 고래의 신원을 의무적으로 공개를 하는 방안까지 현재 추진 중에 있다고 합니다. 자, 그만큼 이 고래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주식이던 코인이던 세력이 있다는 거 정도는 당연히 알고들 계실 겁니다. 자, 특히 이 코인은 이 고래세력이라는 말이 따로 있을 정도로 이 세력들의 가격 개입이 굉장히 심한 편이에요. 자, 근데 최근에 이 비트코인 투자 전략실에서 이 고래 세력들의 자금 흐름을 포착을 해서 시세를 예상하는데 성공을 했다. 자, 이렇게 발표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사실상 차트보다도 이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이 더욱더 중요해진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시점에 이 미국의 최대 코인 세력인 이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자신의 아들을 직접 두바이로 특파를 보냈어요. 자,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이 포착이 되었고요. 현재 전 세계 자금이 집중되고 있는 이 중동 시장과 미국 시장의 결합, 자, 여기에 저희도 발맞춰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미국 쪽, 두바이 쪽 왔다 갔다 하면서 정말 수많은 미팅과 협상을 통해 이 중동 세력들의 정보를 어렵게 입수를 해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정말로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보시는 게 바로 이 중동 코인 세력들이 모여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최고 등급 정보방이다 보니까 들어갈 때 제가 돈도 상당히 많이 썼어요. 자, 근데 아무튼 자, 여기에 무사 입장을 했고요. 자, 이번 코인의 내용들이 있길래 쭉 보다 보니까 정말로 충격적인 내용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자, 지금 세력들이 여기 이 사진을 다 같이 공유를 하면서 회의를 하고 있었는데요. 자, 사진을 한번 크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쭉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왼쪽부터 보여드리면 코인 이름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고, 자, 언제 사야 되는지, 얼마큼 사야 되는지, 언제 사야 되는지 아주 상세하게 쭉쭉쭉 나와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정리하면 이 중동 세력들이 굉장히 계획적으로 코인명, 매집, 수량, 날짜까지 체계적으로 분석을 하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제가 이 내용들을 한 줄 한 줄 쭉 번역하다 보니까 자, 요런 식의 최근 상승했던 코인들이 다 나와 있더라고요. 자, 이 번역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르고 코인이죠. 자, 아르고 코인. 자, 보시면은 4월 3일에 상승이 시작이 된다. 자, 예상 증가율은 700%다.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말로 상승이 나왔는지 업비트에 이 아르고 코인을 검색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보시면은 여기 이제 업비트에서 아르고 코인 확인되시죠? 자, 아르고 코인 정확히 이때가 4월입니다. 자, 4월 4일 지나고 4월 3일 지나고 나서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면서 여러분들 700%의 상승률, 700%에 넘는 상승률을 기록을 해 주었어요. 자, 정말로 이때 보시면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상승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정말로 이 중동 세력들이 의도한 대로 차트가 따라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정말 엄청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또 최근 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A8, 에이션트 8이라는 코인이고요. 자, 보시면은 에이션트 8은 3월 10일에 상승을 시작을 할 것이다. 자, 예상 증가율은 400%다. 자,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차트 한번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빗썸의 에이션트 8 코인 보이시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래 차트부터 보시면 정확하게 3월 10일 지나고 나서 17일 하루 미친 듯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예상했던 대로 이 400% 이상의 장대 양봉이 정확하게 터져 나왔는데 이때 진짜 어마무시한 대박이 터져가지고 저희가 한동안 다 난리가 났었죠. 자, 이렇게 고래 세력들이 개입을 하면서 상승을 시켜버리니까 자, 어떻게 됩니까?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당연히 수익 보기가 어려운 거 아니겠어요? 자, 하지만 반대로 제가 갖고 있는 이 정보로 미리 이 저점 구간에 매수를 해둔다면 요런 수익 내기가 쉽다는 말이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건데 바로 다음 코인 내용, 다음 상승 코인 내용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여기 날짜를 보시면요. 자, 이번 코인은 7월 30일에 상승이 시작이 된다. 자, 이렇게 나와 있었고요. 자, 예상 증가율 여러분들 이번에는 800%예요. 여러분들 800%입니다. 엄청난 상승이죠. 자, 제가 이 코인 역시 차트를 바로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 이번 종목 마찬가지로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었고요. 자, 그래서 이 차트의 모습을 한번 보시면요. 자, 아래의 모습을 보시면은 최근 거래량도 갑자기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현재 가격은 이 고점 대비, 이 전고점 대비해서 바닥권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 확인이 되시죠? 자, 그렇다는 건 뭘까요? 이 고래 세력들이 앞선 종목들처럼 가격을 폭등시키기 전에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번 종목 예상 수익률 보수적으로만 봐도 800%인데, 자, 여러분들 100만원만 매수를 하셔도 얼마입니까? 원금을 제외하고 여러분들 100만원 제외하고 800만원 벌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엄청나다라는 거죠. 자, 그럼 결론은 뭡니까? 그렇죠. 이번 종목 역시 아직 저점 구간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매수를 담아두셔야 된다는 거죠. 자, 오늘 처음 보신 구독자분들은 소액으로 뭐 만원도 좋아요. 특히나 현재 코인 시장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번 기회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이 코인 종목명을 모두가 보는 유튜브 영상에 무작정 오픈을 해버리면 수급이 당연히 꼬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우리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간단하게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자, 보시면은 010-3966-2964번으로 여러분들 정말 간단하게 숫자 1번 한 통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이번 종목 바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이렇게 1번을 보내주시면 제가 업비트와 빗썸에서 어떤 코인을 매수하면 되는지, 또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까지 올라갔을 때 팔면 되는지 전부 다 알기 쉽게 미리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너무 쉽게 예상 수익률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번 종목 언제라고 말씀드렸죠? 7월 30일입니다. 자, 그렇게 오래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3966-2964번으로 여러분들 숫자 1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돼요. 자, 빠르게 문자를 남겨주십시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직접 저한테 1번을 보내주셔야 제가 아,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면서 답장을 바로 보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요. 자, 지금 바로 010-3966-2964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만 화면 잠깐만 멈추시고 바로 보내고 오시면 됩니다. 네, 다 보내고 오셨죠? 자, 혹시나 내가 여유 자금이 좀 부족해서 당장은 매수를 못합니다 하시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종목은 정말로 자신 있기 때문에 진짜 올라가는지 아닌지 직접 두 눈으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정말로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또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렇죠? 너무 습하고 덥고 그렇기 때문에 더위 항상 조심하시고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